부어주시옵소서. 주여, 사람을 낚아야 되는데 빈 그물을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빈 그물을 씻어주시옵소서. 빈 그물을 씻어주시옵소서. 보혈로 성령으로 씻어 전 세계를 낚게 하시고 교회를 낚게 하시고 교회를 낚게 하시고 아버지여, 아버지 살려주시오. 빈 그물을 씻어, 빈 그물을 씻어 교제를 담고 아버지 단체를 담고 주여 나의 빈 그물을 씻어주시옵소서. 보혈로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내 마음속에 아직도 시기질투 원망 불평 음란이 쩔어 있사오니 주여 아버지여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나를 깨뜨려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빈 그물을 씻어주시옵소서. 빈 그물을 씻어주시옵소서. 빈 그물을 씻어야 사람 낚는 어부가 될 수 있사오니 저희 아직도 시기질투 원망 불평 아버지 싸움하고 혈기로 아니 되옵나이다. 빈 그물 빈 그물 보혈로 성령으로 말씀으로 씻어주시옵소서. 씻어주시옵소서. 오 역사하소서. 역사해 주셔서, 역사해 주셔서. 주여 회개합니다. 베드로처럼 회개합니다. 너무너무 멀리 왔어요. 너무 많이 돈을 좋아하고 너무 많이 여자를 좋아하고 남자를 좋아하고 너무 많이 왔습니다. 주님 멀리 멀리 왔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명예도 돈도 필요 없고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주여 내 속에 그물이 아직도 시기질투 원망 불평 아버지 빈 그물이 되게 하시고 보혈로 씻어주세요. 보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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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주시옵소서. 보혈로 씻어서 가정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동역자를 사랑하고 동역자들을 사랑하고 주여 한국교회 썩었어도 나보다 더 썩은 사람이 없사오니 아버지 노방전도자들을 회개하고 주여 아버지 나부터 회개영을 부어주시고 회개영을 부어주시고 회개영을 부어주시고 회개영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이사야도 노방전도하고 예수님도 노방전도하고 사도.
함께 하시옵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멘.